안녕하세요, 고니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절대 하면 안 되는 여덟 가지, 그리고 그걸 가장 스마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여덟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은 예전 아이폰 쓰시는 분들에게도 포함되는, 즉 모든 아이폰 유저가 꼭 아셔야 되는, 모르면 무조건 손해보는 알토란 같은 내용만 담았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이폰 누구보다 현명하고 건강하게 사용하세요. 첫 번째는 바로 데이터 옮기기입니다. 여러분이 맨 처음에 새로운 아이폰 받으시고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데이터 옮길 때 migration을 통해서 쓰던 폰 그대로 데이터나 앱 배열, 설정까지 싹 다 그대로 옮길 수가 있는데요. 만약 나는 사진이나 영상이 진짜 많은데 iCloud 용량을 기본만 쓰시거나 아이폰 기본 용량이 적으신 분들은 아마 새로운 아이폰 교체할 때마다 사진이나 영상 옮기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옮겨봤자 용량이 꽉 찬 상태로 새로운 아이폰을 쓰는 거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불편할 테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iCloud를 유료 결제해서 쓰자니 굳이 싶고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럴 땐 윈도우 피씨나 맥으로 안전하게 데이터를 옮겨서 용량 확보를 하시면 되는데요. 특히 윈도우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 아이폰에 있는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 중에 가장 간편하고 빠른 방법이 바로 쓰리유툴즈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거예요. 구글에 쓰리유툴즈 검색 후 다운로드 받고 실행해 주시고요. 아이폰과 컴퓨터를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그리고 좌측 목록에 보시면 Photos 메뉴가 있죠. 클릭, 그리고 카메라 롤에서 모든 사진과 영상 혹은 원하는 사진이나 영상을 선택 후 상단에 Export 눌러서 저장 위치 정하시고요. 빠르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옮기고 나서 아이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의 영상을 지우면 되겠죠. 두 번째는 iCloud 용량 관리입니다. 설정, 계정, iCloud에 저장 공간 용량이 나오는데요. 와, 뭔데 나는 이거 용량 이렇게 많냐? 하고 간혹 저처럼 놀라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iCloud 기본 용량은 오 기가바이트밖에 되지 않고 월 비용을 지불해서 이백 기가 용량을 쓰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이백 기가 이거 금방 찬다 라고 해서 당황스럽고 설정에 계속 일 표시가 돼서 거슬리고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게 예전 사진이나 영상까지 싹 다 iCloud에 저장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이럴 때도 역시나 컴퓨터에 데이터를 안전하게 옮겨주시고 삭제하시면 됩니다. 구글에 iCloud 검색해 안쪽에 들어와 로그인 해주시면 이런 페이지가 뜰 거예요. 그리고 사진에 들어와서 백업할 사진을 선택 후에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아주시거나 따로 저장 장치에 저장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미 옮긴 예전 사진을 삭제하면 이렇게 iCloud 용량이 금세 줄어듭니다. 그리고 예전 아이폰이나 애플 제품 써오신 분들은 백업에 가보시면 이렇게 예전 기기 백업 용량 때문에 자리 차지를 하고 있어서 불필요하게 용량을 쓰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사용했던 기기를 이제 백업이 굳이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신다면 기기 선택 후 끄기 및 iCloud에서 삭제를 눌러 쓸데없는 용량을 지워버리세요. 그럼 앞으로 설정에 일도 안 뜨고 용량도 안전하게 iCloud에 백업할 수 있어 굉장히 속편하답니다. 그리고 cellular를 통해서 백업을 하는 게 데이터와 배터리를 소모하기 때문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cellular를 통해서 백업을 꺼두시면 Wi-Fi 연결이 되어 있을 때만 백업이 되니까 원하시면 꺼두세요. 세 번째는 바로 초기 불량입니다. 맨 처음에 아이폰을 받고 에이 뭐 애플에서 알아서 잘 만들었겠지 뭐 하자 있겠어 하고 불량이 있는지 모른 채 아이폰을 장시간 사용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새로운 아이폰 받자마자 디스플레이, 측면부, 카메라, 스피커 홀까지 어디 뭐 찍힌 부분은 없는지, 카메라 안쪽에 먼지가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하시고요. 외부에 문제가 없다면 기본적으로 초기 불량 테스트는 앱스토어에서 폰닥터라는 앱을 다운받아 안쪽에서 매우 빠르고 간편하게 초기 불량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문제가 있다면 구매처에 연락해서 환불 및 교환 조치 꼭 받으세요. 네 번째는 바로 백그라운드 앱입니다. 많은 분들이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왔을 때 배터리 사용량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앱 간 이동 상태에서 안 쓰는 앱들을 하나하나씩 지우는데요. 분명 어떤 분들은 이거 지우면서도 아니 왜 갤럭시처럼 한 번에 모든 앱 다 끼가 없냐? 라고 불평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이폰에선 사실 백그라운드 실행되는 앱을 굳이 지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이폰 쓰면서 앱을 강제 종료할 때는 앱이 먹통이 된 상태, 즉 작동하지 않을 때만 강제 종료하시면 돼요. 왜냐면 아이폰은 예전부터 앱을 백그라운드에서 실행시키더라도 배터리 소모가 되거나 성능 저하가 되지 않거든요. 실제로 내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다가 장시간 다른 앱을 사용하느라 해당 앱이나 게임을 장시간 동안 사용하지 않았다면 메모리가 부족할 때 알아서 이렇게 재실행되게 됩니다. 만약 그래도 나는 이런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컨트롤하고 싶다면 설정, 일반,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에 들어와 새로 고침한 앱을 정하시거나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눌러서 와이파이로 연결했을 때로 바꿔주시면 와이파이가 연결됐을 때만 새로 고침이 되게 돼서 배터리나 데이터를 아낄 수 있죠. 다섯 번째는 와이파이 연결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웬만하면 와이파이는 켜두시고 보안이 안전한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와이파이 연결해서 쓸 때 cellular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전력 소모가 줄기 때문이죠. 당연히 밖에서 보안이 취약한 공개 와이파이를 잡아서 연결하는 건 비추합니다. 기본적으로 아이폰은 과도한 데이터 사용, 요금 폭탄 방지를 위해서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켜지는데요. 혹시 나는 내가 이거 와이파이 자동으로 켜지는 게 너무 불편하다, 내가 분명 껐는데 왜 자꾸 켜지냐 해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다면 설정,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위치 서비스, 시스템 서비스로 들어와 줍니다. 여기서 네트워크 및 무선 연결 설정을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매번 그 장소에 갔을 때 자동으로 와이파이가 연결되는 게 싫다면 와이파이 설정, 네트워크에서 i 아이콘을 눌러서 자동 연결을 해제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앞서 얘기했듯이 웬만하면 보안이 안전한 와이파이 연결해서 데이터 사용량을 아껴주세요. 특히 무제한 요금제가 아닌 일반 요금제 쓰시는 분들은 내가 실수로 유튜브 오프라인 저장같이 백그라운드에서 데이터를 많이 쓰는 기능을 켜놓고 밖에 나가서 한 번에 큰 데이터를 소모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업데이트입니다. 애플은 매년 새로운 아이오에스 소프트웨어를 발표하고 업데이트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애플은 항상 예전 모델까지 새로운 아이오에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새로운 아이오에스로 업데이트를 하면 다양한 편의 기능도 쓸 수 있고 이제 곧 출시할 애플 인텔리전트 에이아이 신기능도 쓸 수가 있는데요. 사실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보안 강화입니다. 아이폰은 대체적으로 아이오에스를 업데이트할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버그나 보안 문제 개선까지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 소중한 데이터를 지키기 위해서 더 강력한 보안 기능을 쓰기 위해서라도 업데이트해서 쓰시길 권장드려요. 이건 설정, 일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서 최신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할 수 있고요. 자동 업데이트는 켜두시길 권장드립니다. 다만 베타 업데이트는 일반인분들이 사용하지 마세요. 이게 새로운 기능을 먼저 써볼 수 있는 특혜는 있지만 버그가 정말 많기 때문에 써보시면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생각보다 제 주변에도 아이폰을 구매해서 쓰시면서 아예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예전 버전을 쓰시거나 어떻게 업데이트 하는지조차 몰라서 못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최신 아이오에스 십팔 핵심 기능과 꿀팁 알려드렸으니까 위에 카드 눌러서 꼭 참고해 보시고요. 우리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더 강력하게 지키기 위해서라도 업데이트는 한 번씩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 관리예요. 제가 지난 시간 초기 설정에서도 설정, 배터리에 들어와 충전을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으로 사용하시거나 배터리 방전이 되지 않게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리튬이온 배터리 특성상 자주 충전한다고 해서 배터리 수명이 줄어들지 않고요. 오히려 방전이 되면 배터리 수명이 크리티컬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꼭 배터리 방전은 시키지 마세요. 만약에 장시간 안 쓰실 거면 아예 배터리 전원을 꺼놓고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나 능력을 저하시키는 요소가 있는데 바로 온도입니다. 너무 고사양 게임을 장시간 해서 핸드폰이 뜨거워지거나 너무 더운 곳이나 추운 곳에 가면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터리가 상대적으로 빨리 답니다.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아이폰은 영 도에서 삼십오 도 사이에서 쓰는 게 배터리를 가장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어쩔 수 없는 환경이 아니라면 너무 더운 곳이나 추운 곳에선 아이폰 사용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배터리는 소모품이라서 한 삼 년 정도 잘 쓰셔도 최대 성능치가 많이 줄어들어서 분명히 완충을 했는데 배터리가 빨리 달 거예요. 그럴 때는 애플 공식 서비스 센터나 공식 인증 서비스 센터에서 배터리를 교체할 수가 있는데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최적화된 배터리, 방전 요것만 좀 주의해서 쓰신 다음에 배터리 교체해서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은 위치 정보와 추적 기능을 꺼둘게요. 설정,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에 가서 위치 서비스를 꺼주시고요. 추적에 들어와 원치 않은 앱은 추적 허용을 꺼둘게요. 이건 앱을 만든 회사나 웹사이트에서 지피에스를 이용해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하거나 활동 추적을 하는 건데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우려도 있고 배터리 소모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끈다고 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꺼두시거나 앱 사용할 때만 쓰시길 권장드려요. 자, 이렇게 오늘 내 아이폰을 가장 속편하고 건강하게 쓰는 여덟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공유가 되니까 선행하고 계신 겁니다. 앞으로 저는 이렇게 어려운 얘기 일도 없이 삶에 유용한 꿀팁과 꿀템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전 고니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바이!